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8절에서 23절입니다. 다 같이 다 들어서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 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니 남이 내게 띠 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길이 가르킴이 이러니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에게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인가 묻던지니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니 주님, 이 사람 어찌 되겠사옵니까? 예수께서 이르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니라.
3주 전에 이 본문으로 우리 장로님이 말씀을 전한 걸 제가 한국에서 듣고 많은 감동을 받았어요. 매뉴얼이 있는데 우리는 매뉴얼을 잘 안 보고 일단 조립부터 하다가 다 해놓고 나면 파트가 남는다 이거죠. 근데 그럴 경우 대부분 뜯어서 다 다시 해야 되는데 우리한테 이렇게 좋은 매뉴얼을 이렇게 줬는데도 우리가 잘 안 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주님께서 띠 띄워서 나를 끌고 갈 거다. 여기에 소망이 있다. 그 말에 제가 좀 부딪힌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말씀을 제가 계속 묵상을 하다가 보니까 그 띠가 얼마나 질기길래 제가 보면 다 하나같이 고집 세거든. 그죠? 세지. 안 센 사람 있어? 하나같이 고집이 세고 엉덩이 뿔이 났는데 그 줄이 얼마나 질기면 그 줄이 결국은 어디까지 끌고 가냐면 베드로를 십자가 위까지 끌고 갑니다.
베드로가 달아났던 사람인데 예수님이 다시 매달리셔야 되는 그 십자가를 베드로가 대신 지거든요. 로마에서 그것도 거꾸로 매달려서. 그러니까 도대체 그 줄이 얼마나 질기길래 그 달아났던 베드로, 그 불뚝하고 자기 승질 못 이겨가지고 버럭하는 그 베드로를 끌어다가 십자가까지 안착시킬 수 있을까? 이거를 계속 묵상을 했어요. 그런데 그 본문을 묵상하다 보니까 이 주님이 나를 따르라 했는데 요한복음에만 지금 나를 따르라고 하신 이 주님이 어떤 주님이죠? 다른 복음서하고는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한복음 앞장을 보니까 베드로한테는 따라오라 소리를 한 적이 없어. 빌립한테는 했는데 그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만 보니까 이 주님은 공생애를 시작할 때 베드로에게 따라오라 그런 게 아니고 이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고 부활하신 주님이에요. 부활하신 주님이 나를 따라와라. 내가 끌고 가겠다. 그러면 어디로 끌고 가겠다는 거예요? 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교회력에 의하면 40일 있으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되죠? 부활해서 승천해야 되죠. 승천. 그러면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그리고 두 번째는 베드로를 콕 찍어가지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랬거든요. 근데 그 끈을 묶어서 끌고 가겠다는 게 어디로? 승천해야 되잖아요. 승천. 우리는 요즘 그렇게 믿는 것 같아요. 예수 믿으면 믿다가 죽으면 천당 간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승천을 하자고 그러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보면 십자가가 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도대체 왜 거기까지 끌고 가고 싶어 하는지 이거를 우리가 철저히 오해하고 산 게 아닌가. 승천하고 싶어서 끌고 가겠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대전에 기도학교라는 데가 있어서 대전에를 갔는데 교회 앞에 가기 전에 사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차를 이렇게 이성주 목사가 태워줘서 앉았는데 보니까 하늘문이 열립니다. 어휴, 근데 교회 근처라서 하늘문이 열립니다. 그 다음에 28,800원. 그 순간적으로 28,800원에 하늘문이 열리면 이거 괜찮겠다. 승천하는데 28,800원이면 괜찮잖아요. 그죠? 근데 그 다음에 이 화면이 쫙 바뀌는데 성인 나이트클럽 이렇게 돼요. 성인 나이트클럽에 가면 하늘문이 열리는데 28,800원이면 해결해 준다는 거예요. 근데 한국에 가니까 정말로 28,800원만 내면 웬만한 병은 다 고쳐주더라고요. copayment이 너무 작아서 한 5,600원, 뭐 5,000원 내고 그 다음에 약 한 봉지 타봐야 10,000원, 20,000원이면 커피 한 잔에 6,000원인데 병원이 너무 싼 거예요. 그 다음에 저도 병원을 가봤잖아요. 그랬더니 아까 여기는 색맹이었죠. 근데 저는 눈에 여기 물집이 잡혀가지고 어느 날 이렇게 보는데 이게 물방울이 쳐 있는 것 같아요, 화면에. 그리고 이렇게 시험지를 이렇게 보니까 이쪽은 멀쩡한데 이쪽은 이렇게 우둘두둘두둘 한 거예요. 이게 그 모는 종이가 우둘두둘하게 보여. 그래서 무슨 황막 변성 뭔가 그랬대요. 그래서 제가 이 눈에 주사 바늘을 푹 찔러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잘못된 건데 제 눈이 그것도 한쪽만 잘못된 건데 이쪽은 멀쩡하고 이쪽이 잘못된 건데 보면 여러분들이 찌그러져 보이거든. 지금 이선래 씨 얼굴이 찌그러져 보인다고 내가. 그럼 누구 탓이에요? 제 탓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보면 한국 기독교가 우리 눈을 많이 찌그러뜨려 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28,800원만 주면 병원 가서 고치고 의료보험이 잘 돼가지고, 그 다음에 65세 이상 되면 지하철도 마냥 공짜로 타. 천안까지 공짜로 가요. 인천, 수원, 원주까지 공짜로 가니까 이거 뭐 굳이 교회 가가지고 낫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밥 굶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발버둥 쳐가지고 하던 그 옛 시절은 다 지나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걸 약속했거든요. 예수 믿으면 병 고치고 예수 믿으면 굶어 죽지 않는다는 거. 근데 이게 효용이 다 된 것 같아요. 아니면 정말로 효용이 다 되고 국민 의료보험이 잘 되고 그 다음에 모든 시스템이 업그레이드 되고 먹고 살만한 어떤 최저 임금 보장이 되고 이래서 문제가 해결된 건지, 아니면 복음의 진짜는 여기 있는데 찌그러진 거를 우리가 잘못 갖다 댄 건지 한번 깊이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시대가 바뀌어서 더 이상 효용이 없는 건지, 아니면 처음부터 십자가가 여기 있고 여기를 가야, 왜냐하면 십자가 지기 싫어서 달아났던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을 찾아온 거예요. 누가? 예수님이 자기 버리고 배신한 인간을 굳이 찾아와서 뭐라 그러냐? 너는 나를 따르라. 너 나 싫어서 달아나면 이제는 어떻게 하겠다? 뛰어와서 끌고 가겠다는 거예요. 어디까지? 십자가까지. 근데 두 번째, 너는 나를 따르라 했을 때는 이거는 보편적으로 공동체 전부에게 얘기한 게 아니고 너 강성도는 나를 따르라 이게. 여러분들 각자의 이름을 부르면서 너 김성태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한 거라고요. 어디까지? 십자가까지. 여러분들을 어디로 끌고 가고 싶어 하신다고요? 십자가. 사랑의 줄을 묶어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을 십자가까지 끌고 가겠다는 거예요. 이 줄이 얼마나 질기냐면 환난을 당해도 포기할 수 없고, 누구를? 예수를. 누구를? 십자가를. 굶어 죽어도 포기할 수 없고, 매를 맞아도 쪽팔려도 개무시를 당해도 끝까지 갈 수밖에 없는 그 사랑 때문에, 그게 너무 질겨서 내가 좋아서 억지로 가는 게 아니고 그 사랑 때문에 내가 그게 너무 질겨서 너무 좋아서 자유로이 자유를 반납하고, 이게 억지로 하는 순종도 아니고 개 끌리듯 개 끄네 가는 것도 아니고 보이지 않는 이 사랑의 줄에 매어서 내가 좋아서 내가 사랑하는 주님이 십자가에 지는 게 싫어서 내가 대신 지는 자리까지 주님이 우리를 끌고 가신다. 도대체 주님은 왜 이렇게 하시는가? 자기가 날 사랑해서 나 대신 죽으신 그분이 왜 나를 십자가까지 끌고 가시려고 부득부득 애를 쓰시는가? 차라리 28,800원에 하늘문이 열리게 그냥 거기서 코를 묶고 죽게 놔두지 않고 그걸 끌어다가 왜 십자가까지 가게 하시는가?
요한복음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요한복음에 나타난 그 십자가는 공관복음서에 나오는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는 그 절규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요한복음의 십자가는 독특한데 예수가 십자가에 매달려서 세 마디를 하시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고 있어요. 자기 어머니에게 요한을 가리키면서 아들입니다. 그 얘기는 요한에게 뭐라 그러냐면 You may need to take care of your mom from now on. 지금부터 네 엄마를 네가 섬기고 잘 모셔야 된다. 요한아 알겠어? 마리아를 끝까지 모셔야 돼. 근데 그 얘기를 해주시는 양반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어요? 응? 십자가에 매달려서 여기가 꼭꼭 묶이고 못이 여기에 박히고 여기에 옆구리에 누가 창을 찔러서 피를 철철 흘리면서 남 걱정하는 자리가 십자가의 자리라는 거예요. 이게 요한복음의 독특한 십자가 해석입니다. 십자가에 매달려서 자기 걱정 안 하고 남 걱정하고 나 아픈 거 걱정 안 하고 나 몇 시간만 있으면 죽을 건데 그거 생각 안 하고 너 걱정하고 너 염려하고 하늘을 염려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버지의 말씀이 내 안에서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이의 영광이 어디서 다 이루어지느냐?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이게 요한복음의 십자가 해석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말씀이 최종적으로 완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보여준 인품은, integrity는 뭐냐? 나는 없어. 너 때문에 너 염려하고 너 돌보고 너에게 소망을 주고 너에게 비전을 주기 위해서 나는 사라진 존재가 되어지는 그 존재는 안나스 앞에서도 뺨을 맞으면서 침뱉음을 당하면서 옷을 벗겨지면서 빌라도 앞에서도 의연하고 당당하는. 근데 이게 제가 이 본문을 계속 지금 한 6개월째 묵상하는데요. 실제로 개무시를 당하니까 분하더라고요. 이 본문을 붙들고 있지 않았으면 제가 벌써 보따리 싸갖고 왔었을 거. 이렇게 말씀은 전하고 묵상하고 은혜는 받아도 실제로 저에게 닥칠 때 이거를 감내하고 그래, 그래, 그렇지 한다는 게 사실은 쉽지 않더라고요.
저는 목회하면서 참 많은 특혜를 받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이번에 한국 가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거는 목사의 일이 아니고 직장 생활 같다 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다른 거룩한 아무리 많은 일을 해도 정말로 disadvantage가 뭐냐면 기도할 시간이, 기도해야만 하는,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어차피 기도해야 되고 목사가 교회에 있으니까 기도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렇게 따로 떼어서 정말로 몰리니까 기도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기도하지 않으면 십자가까지 끌려가기도 힘들고 십자가까지 끌고 가기 위해서 사랑의 줄로 묶어서 설득하시고 내 마음이 자유로이 자유를 반납하고 기꺼이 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데까지 가겠습니다 라고 마음이 녹아지기까지 정말 기도 없이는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이게 정말 너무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끌고 가서 십자가에 의해서 그 완성을 시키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이 십자가를 안 지고 싶어해요. 십자가가 너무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사실은 가까이 있는 건데 안 지고 싶어해요. 여기 학부모들이 많으면 비유가 쉬운데요. 여러분들한테는 참 비유가 힘들어요. 제가 비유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엄마가 애 학원을 보내는 게 한국에선 유행이더라고요. 학원비 줘야 되잖아요. 근데 어느 날 그 엄마가 딸을 불러가지고 야, 너 이번 달에는 학원 가지 마라. 그러면 딸내미는 한편으로는 좋겠죠. 학원 안 가도 되는구나. 또 한편으로는 갑자기 우리 엄마가 미쳤나 이럴지 모르죠. 근데 밤에 늦게 온 아침 밤 9시인데 노란 버스 타고 또 학원을 가더라고요. 한국은. 야, 대단하대요. 학원을 몇 번을 다니는지 몰라. 하여튼 걔를 불러놓고 엄마가 이런 얘기를 만약에 한다고 가정해봐요. 너 이번에 그 등록금 학원비 어떤 애가 등록금이 없다 그래서 엄마가 걔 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너 이번에 한 달만 쉬어라. 그리고 그 돈을 다른 애한테 주려고 결심하기까지 살이 떨어지는 아픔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생판 모르는 남 위해서 나 하고 싶은 거, 나 쓰고 싶은 거, 나 먹고 싶은 거, 나 자고 싶은 거, 내가 뭐 해야 되는 거 딱 끊고 남에게 주는 거, 이거는 사실은 살이 떨어지는 아픔의 십자가예요. 그래서 같이 하면, 이제부터는 하루에 2시간씩 학원 가는 대신에 엄마랑 같이 공부하자. 어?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쳐요. 그럼 지금까지 우리 교회에서는 어떻게 가르쳤냐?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런 결심을 했어. 참, 남을 위해서 딸 줘야 되는 등록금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썼어. 그럼 그 사람이 어떻게 되죠? 수진, do you understand what I'm talking about? 바로, yeah. 내가 써야 할 돈을 거룩한 데 썼어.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는 무슨 약속을 받았어요? 네? 하나님께서 차고 넘치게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되갚아준다고 약속을 받았잖아요. 전 그런 사기 이제 좀 안 쳤으면 좋겠어요. 절대로 그런 일 안 벌어집니다. 한때 다 이렇게 될 때는 어쩌다가 그런 적이 있었고, 하늘문이 열리 28,800원에 하늘문이 열리는 그런 게 없었을 때는 그랬는지 몰라도 그렇게 가리키면 걔 성적 분명히 떨어져요. 공부를 안 했는데 대신 두 가지는 얻을 수 있다. 뭐냐? 딸내미가 엄마한테 두 가지 말을 할 것 같아요. 제가 상상해 보니까 하나는 뭐냐? 엄마가 나한테 계속 공부하라 공부하라 했는데 알고 보니까 나만 돌대가리가 아니고 우리 엄마도 방정식 하나 제대로 못 보는 돌대가리구나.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딸내미가 깨닫고 엄마랑 지금까지 이렇게 천상과 지상의 갭이 이렇게 많이 메꿔질 것 같아. 나도 돌대가리, 우리 엄마도 돌대가리, 우리는 돌대가리 가족. 꽤 많이 가까워질 수 있을 것 같아. 두 번째는 우리 엄마가 맨날 나보고 공부를 해서 내가 정말 헬조선에 사는 이 압박 속에 살았는데 우리 엄마도 괜찮은 인간이구나. 남도 생각할 줄 아는 괜찮은 인간이구나 라고 만약에 딸내미가 생각한다면 저는 여러분들이 물질의 축복은 못 받았지만 뭐를 얻었다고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맥혔던 담이 무너지고 딸과 엄마 사이에 있었던 알게 모르게 쌓여있던 분노와 미움이 사라지고 이게 끈끈해진다면, 그리고 우리 엄마라는 인간이 속물인 줄 알았더니 꼭 속물만은 아니구나. 괜찮은 인간이구나 우리 엄마가 라고 만에 하나 딸내미가 자기 엄마를 존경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의 십자가가 그 아픔이 그 포기를 통해서 찢어지고 내 거 정말 띄어서 남줄 때 아팠는데 그걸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품격이 남도 생각할 줄 아는, 나만 생각하지 않고 남도 생각할 줄 아는 그런 품격이 조금은, 아주 요만큼은 예수님에게 더 가까워졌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십자가를 진다는 거 그렇게 멀리 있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몰트만이라는 신학자는 예수가 십자가에서 고통당하면서 궁극적으로는 지옥의 벽을 허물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자기 중심 나밖에 모르고 내 새끼밖에 모르고 살던 짐승 같은 삶을 살을 떼어내고 팔을 자르는 아픔을 통해서 펼치고 조금 나눠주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지옥의 문이 무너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품격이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요한아, 너네 엄마야. 사람이 환난과 기근과 핍박과 무시와 조롱을 당하면 이웃이고 자식이고 아무도 생각 안 하고 자기밖에 모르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넘어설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어디다? 십자가의 자리다. 이걸 넘어서게 하고 싶어서 우리를 사랑의 줄로 끌고 가시는 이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끌어서 우리의 품격을 집밖에 모르는 정말 천박한 인간으로부터 아, 우리 엄마가 속물이 아니고 남도 생각할 줄 아는 괜찮은 인간이구나 하고 존경받는 인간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변화시켜주고 싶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어디로 끌고 가요? 십자가를.
여러분과 제가 생활 속에서 작은 십자가를 잘 지고 마침내 우리 주님이 다시 누군가를 위해 지어야 되는 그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리는 날 하늘문이 열리는 위대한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이 우리 하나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저에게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를 원하는데 바로 그 하늘문이 열리는 자리가 내 이웃에게 빵 한 조각을 나눠주고 내 형제에게 내 지갑을 열어 나누는 자리라는 것, 정말로 내 몸이 천근만큼 무겁고 힘들어서 꼼짝을 하기 싫은데 벌떡 일어나 마당을 치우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짐을 날라주는 그 작은 일들이 바로 일상에서 지는 십자가라는 것 일러주셨습니다. 달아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사랑의 줄로 묶어서 사랑에 취해서, 나는 그저 사랑에 취해서 따라간 것밖에 없는데 나를 통해서 그런 위대한 일을 이루시는 주님의 놀라운 기적이 우리 삶에서 매일매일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달아나지 않게 하시고 나태하지 않도록, 또 마치 한 것처럼 기만하지 않도록 우리의 중심을 늘 붙들어 주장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